아, 안녕하세요. 아톰입니다. 그, 우리가 이천십사에서 모델링이 좀 여러가지 그 버그도, 버그도 있고, 어, 엣지가 자르는데 잘라지지도 않고 해서 이게 좀 문제가 많아서 이천, 모델링 이천십일로 하겠습니다. 어, 다이나믹 부분으로 봐서는 이천십사로 하는데, 모델링은, 어, 이천십일이, 어, 안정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천십일로 하겠습니다. 음, 저번 시간에 손 모델링을 이어서 나갈 텐데요. 그리고 참 이쪽에 손가락을 우리가 여섯 개의 면이 아니라 여덟 개의 면입니다. 어, 잘못 표현했네요. 이렇게 알아두시고, 어, 자, 엄지를 뽑기 전에 일단은, 어, 얘네들도 한번 쭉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xtrude, 자, 이렇게 뽑아주시고, 다시 한번 G를 눌러서 이렇게 뽑아주시고, 자, 다시 한번 G를 눌러서 이렇게 일, G를 눌러서 마디를, G가 아니고, 자, 마디를 스케일로 줄여주시고, 자, 다시 뽑아서 스케일, 마디, 자, 자, 해당 값을 줘서 이렇게. 어, 지금 현재, 어, 길이가, 어, 가운데, 어, 손가락보다는 조금 짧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맞추겠습니다. 어, 모델링이 지금 뭐 완벽하게 되는 건 아니고, 어, 큰 느낌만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깔이 이렇게 다른 거는 지금 이 얘가 지금 오비제이로 불러왔더니 좀 그런데요. 어, 쉐딩을 좀 줘볼까요? 하이퍼 쉐이드에서 면배수 하나 만들어서, 아, 별 차이가 안 나네요. 여기 빠져나올 때 스무스가 좀 안 돼서 크게 이상은 없는데, 어, 크게 이상은 없는데, 어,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는 뽑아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 엄지 쪽을, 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엣지를, 어, split poly tool이에요. 어, split poly tool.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엔터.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엔터. 잘 들어가요. 이렇게 한 번에 탁 들어가야 되는데 이천십사에서는 잘 안 들어가죠. 음. 별거 아닌 게 속에서 안 되면은 시간만 낭비하고, 어, 피곤해요. 상당히. 전에는 안 되면 막 왜 안 되지 해서 막 밤새웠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자, extrude 마디를 좀 형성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어, 조금 전체적인 느낌을 빨리 뽑은, 뽑는 게 중요하죠. 이렇게 해서 제일 이렇게 해주시고, 약간 돌려서 이렇게 약간 돌려서 밑으로 약간 내려주고, 자, 다시, 어, G를 눌러서 마디가 형성되도록 G를 눌러서, 자, G를 눌러서 스케일 약간 해주시고, G를 눌러서 회전값을 좀 줘서, 자, 기본적인 손가락에, 엄지손가락의 틀을 잡습니다. 물론 지금 이게 완성은 아니죠. 틀을 잡는 거죠. 더블, 엣지를 더블 클릭해서 약간 얘도 좀 회전값을 줄까요? 이렇게. 자, vertex를 좀 선택해서 너무 들어갔네요. 약간. 자, 일단은 이렇게, 어, 해주고 여러분들은 여기가 뽑아 보세요. 제가 조금 정리를 해서, 어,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